다음 달부터 경남에 지역 필수 의사제가 도입됩니다. 8개 필수 진료과목 전문의가 경남에 5년 동안 근무하기로 계약을 하면 경상남도가 매달 1인당 500만 원 이상을 지원하는데요. 지역의 의사 부족 문제를 해소할 마중물이 될지 주목됩니다. 진정은 기자입니다.
창원의 한 상급 종합병원. 진료를 기다리는 환자들로 늘 북적입니다. 지난해 경남의 인구 1,000명당 의사 수는 2.6명, 전국 평균 3.2명보다 적고 인구가 비슷한 부산시의 70% 수준에 그칩니다.
뭐 예약을 하고 오긴 하는데 의사 이런 걸 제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쪽에서 해주는 대로. 그러니까 거기에 맞추려는 거는 참 힘들더라고요.
의사 부족 해소를 위해 다음 달부터 경남에 지역 필수 의사제가 시범 도입됩니다. 응급의학과와 소아청소년과 등 8개 필수 진료 과목 5년차 이내 전문의 가운데 경남에서 5년 동안 근무하는 조건입니다. 경남의 3개 상급종합병원이 각 8명씩 모두 24명을 모집하기로 협약을 맺었습니다.
저희 병원 자체적으로 삼성의료원과 연계해서 암, 심장, 뇌혈관 질환 우수 의료진을 초빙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경상남도는 지역 필수 의사에게 지역 근무수당과 정착금 등 매달 500만 원을 지원합니다. 또 의사가족이 6달 이상 경남에 살면 1인당 200만 원을 지급하고 자녀 양육비와 학자금 등 1인당 매달 50만 원씩 지원합니다. 의사회는 지역 필수 의사를 더 늘릴 수 있는 장기적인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.
단기 정책이거든요. 의료법이나 의료사고특례법을 좀 개정을 해주시는 것이 정말 지역 필수 의사를 더 만들어내는.
경상남도는 다음 주부터 병원별로 채용 공고를 내고 오는 연말까지 지역 필수 의사 24명 전원을 확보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진정은입니다.